요번에 루나랑 얼밸비 영상 나왔거든요. 같이 한번 보고 이후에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excited?
자, 영상을 봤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 영상 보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솔직히 루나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quality가 좋더라고요. 스킬 quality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스킬 quality만 봤을 때 와, 이거 이 게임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effect를 가지고 있구나. 이 게임이 확실히 아이덴티티 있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미적 감각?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게임만이 가지고 있는 미적 감각인지 아니면 언리얼 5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effect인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보여지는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 게임만의 charming point인 것 같습니다. 그런 effect나 그런 여태까지 나왔던 게임 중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effect들, 그런 화려한 것들이 잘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세세하게 영상 보면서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이야기해보죠. 처음에 걸어오는 장면, 보통 광고나 여장면, 이 장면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많은 영상 중에서 많이 나오죠. 이런 장면들. 그래가지고 그 장면도 꽤 잘 뽑힌 것 같아요. 이게 직접 영상으로 찍은 것도 아니고 시네마틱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Are you excited to be here at my show?
일단은 루나 나온 거에 대한 일단 루나라는 것이 그런 달을 의미하는 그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약간 이제 좀 옛날 얘기해서 좀 그러지만은 옛날에 루나폰이라든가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루나폰이라든가 뭐 이것저것 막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루나 하면은 달을 떠올리는 그런 걸로 현재 화면에 나온 것처럼 달이랑 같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영상에
Are you excited to be here at
달처럼 표현된 스포트라이트일까요? 네.
my show?
다음 요 장면. 자, 여기서 총을 쏘잖아요. 총을 쏘는데 이게 굉장히 화려합니다. 처음부터 뿅뿅 쏘는데 이게 저 이펙트가 이 게임만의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펙트인 것 같아요. 요거. 보통은 저런 캐릭터가 지원하는 목적으로만 나오긴 하는데, 일단은 처음 해봤을 때는 약간 딜러 느낌도 나겠다 라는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까 또 지원 목적으로 나왔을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이게 범위가 나오는 이펙트가 약간 누구야, 버니랑 비슷해서 약간 딜 쪽으로 좀 범위로다가 딜을 넣어서 빠른 클리어 타임을 내고 뭐 그런 친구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뭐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버프를 주는 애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요거는 또 딜을 넣는 것 같은데, 이상한 드론 같은 거를 타요. 드론 보드를 타는데 이러면서 애들이 다 죽어요. 파란 범위 이펙트 나오면은 애들이 죽고, 음표 이펙트가 나오죠. 저기 음표 아래쪽에 밑에 여기 음표가 생겨요. 그 다음에 얼티밋 벨비예요. 솔직히 얼티밋 벨비는 살짝 가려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루나한테 좀 가려지는 느낌이긴 해요, 현재로서. 또 그 얼티밋 벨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벨비 키우는 분들한테는 이제 계속해서 내가 계속 육성을 시킬 수 있는 계승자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그냥 벨비를 사용을 하면은 데미지는 얼벨비랑 똑같은데, 얼티밋 벨비랑 똑같은데 방어나 뭐 스탯 조금 약간 얼티밋 벨비가 조금 높으니까 그래가지고 데미지적으로는 상관이 없거든요. 데미지는 완전히 똑같은데 뭐 방어력이라든가 뭐 체력이라든가 이런 게 살짝 다른가 봐요. 얼티밋은 살짝 더 높은가 봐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이제 손해보기 싫은 분들은 이제 얼티밋 벨비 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벨비를 좀 더 적극적으로 이제 육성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얼티밋 벨비를 뽑을 수밖에는 없죠. 어찌 보면은 큰 차이가 없더라도 일단은 얼티밋 벨비를 가지고 있다는 그런 만족감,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여러 쪽에서 이제 좀 희소성이 있다, 그런 거에 의미가 있으니까. 네, 아무튼 넉턴이 이거 신규 레이드 몬스터인 것 같아요. 이 친구인 것 같은데 전방에 보이는 로보트거든요. 로보트 약간 디바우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완전히 다른 건가 봐요. 다른 거인 것 같아요. 다른 거니까 나온 것 같고, 패턴이라든가 뭐 이것저것 나오는 것 같긴 한데 꾸준히 이렇게 나오면은 좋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패치해 주니까 좋죠. 일단은 플레이하는 유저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계속 저런 컨텐츠 내놓는 거 굉장히 긍정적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레이드 몬스터 계속 나오고 꾸준히 업데이트하는 거, 그리고 보면은 음악을 다루는 그런 소리를 듣는 계승자거든요. 이게 스토리가 나와요. 이게 스토리 밀다 보면은 루나가 나오고 루나가 대화를 하는 것도 나오고, 그 대신 계승자 모습은 안 나오고 대화로만 나오거든요. 능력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소리에 민감한 그런 계승자라고 보시면 돼요. 루나라는 캐릭터가. 그래가지고 소리로 모든 것을 판단을 할 수 있다, 막 그런 느낌의 계승자예요. 소리로는 모든 것을 이제 파악하는 그런 계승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머리에 귀에다가 헤드폰을 끼는 것도 민감해서 그렇대요. 소리에 민감해서. 솔직히 여기 마지막 장면에서 퀄리티 이게 인게임에서 이렇게 화질이 이렇게 나오고 막 그런 것까지는 아닐 거예요. 아닐 수 있는데 그래도 인게임에서 퀄리티 꽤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화질 좋게 퀄리티 좋게 나온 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영상을 잘 만든 것 같습니다.
Hope you all enjoy it and have fun.
솔직히 저 이거 모습만 본 것 같거든요. 출시되기 전에 이 모습만 보고 아, 그렇구나, 나오는구나, 루나 새로운 신규 계승자가 나오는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게임 보니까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매력 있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지막으로 이걸 마지막으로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excited to be here?